안녕하세요. 대준수학 TV 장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나이에 비해서 덩치에 비해서 몸이 굉장히 유연한 편인데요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유연성의 비결은 매일 반복하는 스트레칭이 있습니다. 자, 시작합니다. 저는 이렇게 머리, 목부터 풀어줍니다. 목을 뒤로 젖혀주시고 그 다음에 양옆으로 젖혀주시면 됩니다. 지금은 짧게 편집했는데 원래는 한 자세당 십 초에서 십오 초 반복해줍니다. 자, 목이 다 풀렸으면 이렇게 어깨를 쭉 뻗어줍니다. 위로 쭉 뻗어주면 되는데 저처럼 유연하신 분들은 뒤로 젖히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게 삼두 스트레칭이에요. 이렇게 팔을 잡아당겨 주시는 겁니다. 자기 몸 뒤쪽으로. 그리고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요. 이 자세가 한 자세당 십 초에서 십오 초를 반복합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보시기 편하도록 짧게 편집한 겁니다. 이렇게 쭉 뻗으면서 조금씩 움직여 주시고요. 연결 동작으로 이게 이두 풀어주는 거예요. 이두 풀어주는 동시에 발목도 살짝 돌려주면서 계속 몸에, 어, 긴장감을 유지시킵니다. 자, 그 다음 귀 쪽으로 쭉 뻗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뒤로 쭉 뻗을 때 아픔, 통증이 오면 안 됩니다. 통증이 오지, 오지 않을 정도까지만 해주고, 그 다음에 또 어깨 스트레칭, 팔꿈치를 잡고 자기 어깨 뒤로 잡아당기면 됩니다. 자, 이 운동을 한 뒤에 그 다음 또 뒤로 또 젖히죠. 근데 좀 달라요. 이제는 뒤로 젖힌 후에 양옆으로 몸을 비틀어 줍니다. 이게 등 스트레칭이 돼요. 그래서 이 등 스트레칭을 한 다음에 다시 저는 반대로 앞에 가슴 스트레칭을 이렇게 해줍니다. 저는 앞뒤 반복하는 밸런스 맞추는 굉장히 중요시해요. 이렇게 좌우 스트레칭을 다 해주시고요. 그 다음 조금 안 풀렸으면 어깨를 돌려서 자, 완전히 풀어줍니다. 그래야 운동하기 전에 부상을 당하지 않겠죠. 자, 허리 스트레칭은 따로 하지 않아요. 제 허리 재활 훈련을 저는 실제로 매일 아침 합니다. 그래서 허리 스트레칭은 이 스트레칭에 거의 없어요. 지금처럼 몸을 비트는 거랑 양옆으로 틀어준 것밖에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종아리 스트레칭, 종아리 풀어주시고요. 제가 허리가 안 좋다 보니까 항상 허리 이렇게 마사지하는 버릇이 있어요. 그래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. 자, 종아리가 끝났으면은 이제 골반 스트레칭. 이 골반 스트레칭 허리도 좋은 거 아시죠? 자, 그 다음 이게 이제 햄스트링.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저는 저렇게 해줍니다. 좌우로 옮길 때 약간, 어, 몸에 땀이 나도록, 열이 나도록 좀 움직임이 크게 해서 스트레칭 해주면 됩니다. 이것도 좀 많이 반복하고요. 계속 이렇게 많이 반복해 주시고요. 자, 그 다음 발차기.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만.
좌우로 한 번씩 저는 총 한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합니다. 그 다음 이것 골반 운동이에요. 저는 이거 엔비에이 선수가 하는 걸 보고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. 어, 농구 선수 중에 이런 걸 하는 선수 굉장히 많아요. 자, 그 다음 네 발로 걷기. 이게 허리통증, 허리 환자들한테 굉장히 좋은 운동 중에 하나예요. 그리고 저는 몸에 땀을 내는 데도 좋아서 이 스트레칭 중에 꼭 하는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. 생각보다 많이 하죠. 그리고 팔굽혀펴기. 저는 모든 운동, 꼭 가슴 운동하는 날만 아니더라도 등 운동, 어깨 운동하는 날이더라도 이렇게 팔굽혀펴기 이십 개 정도를 꼭 하고 시작합니다. 이게 제 스트레칭의 거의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하면 저의 스트레칭이 다 끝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스트레칭을 진짜로 다 모아서 편집 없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클라이밍. 팔굽혀펴기 이후에는 저는 이 클라이밍 동작까지 같이 합니다. 그래야 몸에 땀이 나거든요. 그리고 이 영상엔 없지만 러닝을 살짝 해요. 무릎이 좋지 않아서 많이 못하고 살짝 합니다. 그렇다면 다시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편집 없이 오 배속으로 했습니다. 이렇게 저는 매일 똑같은 스트레칭을 반복하고 있습니다. 운동 전에도 하고 아니면 운동하지 않더라도 스트레칭은 꼭 하는 편이에요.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올렸던 조회수 육십만에 달하는 허리 스트레칭, 허리 재활운동 많은 분들 아시고 계시죠? 저는 그 운동을 진짜로 매일매일 합니다. 자, 갑자기 농구하는 분이 나타나서 자, 자리를 옮겼어요. 이렇게 아까 보였던 스트레칭 그 운동 그 순서대로 자, 편집 없이 보여드립니다. 오 배속이에요. 그러니까 한 동작당 거의 십 초에서 십오 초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진짜로 계속 그 순서 그대로, 저는 어차피 매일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몸에 익어서 그냥 바로바로 합니다. 이렇게 똑같은 동작을 반복하고 있습니다. 저는 운동 전에도 하고 운동하지 않더라도 이 스트레칭을 꼭 해주는 편이에요. 너무 똑같죠? 이렇게 여러분들도 매일 제 스트레칭 한번 따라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몸 비틀어 주시고, 제가 허리가 한동안 되게 오랫동안 안 좋아서 허리를 마사지하는 버릇이 생겼어요. 그래서 저렇게 스트레칭하면서도 등을 계속 이렇게 두들깁니다. 지금은 굉장히 좋아졌는데도 습관이 못 고치겠어요. 자, 저렇게 햄스트링 운동, 이렇게 조금 동작을 크게 하는 이유는 몸에 열이 나게 해서 더 긴장감을 갖고 몸이 더 풀어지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무릎도 상당히 좋아졌죠. 이거는 없던 동작인데 네, 때에 따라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습니다. 이렇게 발차기는 맨날 해주고요. 양쪽 다 열 개에서 열다섯 개씩 발차기 해주시고, 또 골반 풀어주는 운동.
그다음에 또 네 발로 걷는 운동, 이렇게 매일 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지금 편집 없이 보여드린 겁니다. 또 팔굽혀펴기 이십 개 하고 이제 다른 운동을 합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도 스트레칭 계속해서 건강해지세요.